항상 연습의 기초는 무작정 크게 내지 않는 겁니다. 근데 고음으로 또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니까 소리가 커지는 건 당연한데 너무 악을 쓰면서 하지 않도록 권장을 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는 건데요. 허밍으로 내 음역대를 체크를 하는 거예요. 허밍이 안 된다? 내가 고음을 낼 줄 모르는 사람이다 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. 노래를 하다가 내가 어떤 부분이 잘 안 돼요. 그러면 그 부분을 그냥 가사를 붙여서 소리를 내서 내기보다는 허밍으로. 허밍이 뭐죠, 여러분? 입을 다물고서 이렇게 내는 게 허밍이죠. 자꾸 입을 벌려서 뭔가를 하려고 하다가는 공기 압력을 스스로 조절하지도 못할 뿐더러 그리고 거기다가 발음까지 붙인다 했을 때는 본인이 갖고 있는 잘못된 습관 중에 발음에 대해서 잘못된 습관이 굉장히 많기